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는데요. 오늘은 시참을 해볼 것입니다. 네, 하지만 제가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 제 옆에 딱 여기 팀 보이시죠? 여기 이분이 저희 이제 방송 멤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팀들입니다.
목소리가 참 시원, 시원하죠. 일단은 자동 매칭 꺼가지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랑 팀들님은 지금 같이 있고요. 일단, 일단 저에게는 실력 그런 걸 하지 말아주세요. 실력 판단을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근데 솔듀오나 솔쿼드는 많이 하는데 두 명이서 스쿼드 하는 건 좀 애매한데요.
그러게요. 애매 애매해.
듀오는 제가 너무 점수가 저한테는 높은 거라서 팀들님은 지금
너무 높았네. 사천 점인가 오천 점인가.
그 정도 해가지고 듀오는 안 하고 있습니다. 저 때문에. 아휴, 샷건탄 처음 좋죠. 전 바로 여기. 팀들님은 지금 구독자 오십 명인 저와 함께 방송을 탑니다.
어, 저 아직 유튜브 안 했어요. 저 아직 유튜브 안 했어요.
신, 그 뭐기 때문에 팀들님 유튜브 시작하면은
어, 여기 좀 사람 많은데? 의외로 많은 사람이. 음흠.
미소 얻은 지 엄청 오래됐는데 나는 바로 처음에 에이케이 먹어주고요.
샷건이요.
저 봤나 보네요, 저분.
오케이, 샷건에 미니 샷건까지. 오케이.
먹어가지고 저한테 대들겠죠? 이분,
총알.
어, 이분 어떻게 사라졌지? 여기다, 여기다. 아,
저 왔어요.
저 지금 사람 찾고 있는데.
바로 앞에.
나 기절?
오케이, 나이스.
기절 저크요.
어, 부, 부스스.
나는
부스스 조푸연.
부스스가 뭐예요?
브이에스에스.
아하. 저 초보라 가지고요. 어, 차 소리.
초본데 듀오 점수가, 듀오 점수가 이만. 음.
내가
에이케이. 음.
잘 가시죠. 수고하세요. What?
뚝배기가 없는데.
권총으로 나를 이기시겠다. 기절시켜놓고 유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팀원. 안 그러면
그냥 일단 먼저 죽이죠. 그냥 제가 죽일게요.
내 거야. 사람 왔다.
어, 사람이다. 샷건만 들고 왔네요.
감사합니다, 샷건탄.
잡았어요. 샷건하고 미니 샷건이 같이 있었네.
오늘은 제가 한번 여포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있었잖아요.
예.
저 있었잖아요.
뭐가요?
저 아까 금방 저 있었잖아요.
여포로 한번 변신해볼게요.
오? 이거 뭐야? 이런 가방.
어? 니 위에 가방이에요?
음, 빨리 와요. 여기 있어요. 여기 나무 거기 나무.
출생, 아, 출생이란다. 나 뭔 생각하냐. 좋구요.
토요일, 토요일은 왜 가나?
토요일에 어디 가게요?
토요일에 여기 왔어요.
아, 맞아. 오늘이 토요일이네요. 미니 샷건 같은 거 많이 먹어두세요.
허허. 허허허. 허허허허.
아, 엠피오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스카를 엠피오와 바꾸겠습니다. 스카 잘 쓰시는 분들은 죄송하고요. 좋아하시는 분들도 죄송하고요. 욕하지만 말아주세요.
칼
원어원 사랑해님 너무 잘하시는데? 브이에스에스로 투 킬이나 하셨어.
여자 같은데 아니
네, 원어원 남자 그룹이니까 여자가 많이 좋아하시죠.
시청자 안 들어오지. 들어오지.
아우, 지금
바로 건너편 마을 뒤.
근데 여기 아무 템이 없는 것 같고
그럼 여기 누가 털었을 건데.
뚝뚝 없는 거 보면은 다 털었네요. 그리고 여기 레드 존이니까요. 사람이 많을 거라 믿고요. 집안, 어, 저기 사람.
사람이다.
아까 쓱 지나갔거든요. 우선 차 타러 옵니다, 이분.
오케이, 한 대 쳤다. 오케이. 아까 누가 누가 아까 이층 집 쪽에 있어요.
나이스 한방 주고요.
오케이.
손잡이.
다행히 아까 기절을 안 했기 때문에 팀원이 없는 거죠?
그렇죠.
어, 차 소리. 설정 어딨어?
소리가 너무 큰데요.
그러게요.
어우.
아, 소리.
어. 소리 맞춰요, 근데.
소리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 어, 삼
뒤에요.
엄마 깜짝이야.
왜 이렇게 잘 맞추지?
저기요? 어디, 어디?
쪼 방향.
어, 차 터진다, 차 터진다.
차 터진 건 괜찮거든요. 저희가 죽을 것 같아요.
어디 쪽에 있는 거예요?
님 뒤쪽에요.
제 뒤에요?
네.
안 보이는데?
이쪽에서 쐈어요.
일단 시작한다.
저기 일단 전봇대 같은 데 있죠.
어, 누, 총소리 들렸어.
여기다, 여기다, 전봇대. 아, 수류탄 있어야 되는데, 이거.
괜찮아요.
죽입니다.
못 죽이네요.
컷!
잡았어요?
네, 기절. 팀원 불러오고.
그냥 제가 죽일게요.
내 거야!
아, 까비.
에스엠지는 그 삼두?
삼독. 너.
에스엠지가 하나도 없어. 주위가 좀 시끄럽다는 점은 맞네요. 오! 엠포다! 자, 지금 에이알이 있기 때문에 버리도록 하고요. 회복 좀. 자, 일단 팀들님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팀들님이 잠깐 누가 메시지가 와가지고 받는다네요. 어, 다행히 레드 존 바로 피해갔고요. 저 방탄복 일 렙이랑 바꾸고 오겠습니다. 지금 방탄복 일 렙인데 뭐 내구도가 없고요. 내구도 영인 것 같네요.
일단 스무 명 남았는데.
와, 이거 스쿼드인데 듀오, 듀오인 것 같네요. 비마사티인가?
어, 총소리.
총소리 아니에요. Red zone, red zone.
방송 꺼. 방송 꺼, 빨리. 방송 꺼.
자, 음소거 들어가겠습니다.